안티에이징의 절대 강자이자 이너뷰티의 선두주자로 주목받고 있는 콜라겐. 과연 일반 여성들은 콜라겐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?
콜라겐이요? 그 화장품? 먹는 거. 한 돼지. 돼지 비계나? 네, 잘 모르겠어요. 콜라겐 많이 먹으면 머리카락 좋아지잖아요.
그동안 알지 못했던 콜라겐에 대한 깨알 같은 궁금증을 속 시원히 해결해줄 콜라겐 전문가 손희경. 남다른 뷰티 센스와 날카로운 분석으로 콜라겐 트렌드에 대한 발빠른 정보를 알려줄 뷰티 스페셜리스트 박나영. 그녀들의 예뻐지는 뷰티 콜라겐 이야기.
요즘에 그 콜라겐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. 콜라겐이 정확히 뭔지 아시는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콜라겐은 인체 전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단백질의 하나예요. 특히 피부에는 진피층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탱탱하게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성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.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좀 늘어지고 탱탱함을 잃고 주름이 생기는 현상이 콜라겐이 주요한 원인이거든요. 그러니까 콜라겐은 보습을 잡아놓는 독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. 콜라겐이 부족하게 되면 당연히 잡아두는 수분량도 부족하게 되어서 중년 이후가 되면 남자들은 오십 퍼센트, 그리고 여성분들은 사십오 퍼센트까지 줄어든다고 합니다.
요즘에 그 콜라겐 화장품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에센스라든가 뭐 크림, 뭐 심지어 이거 보니까 립스틱까지 나와 있더라고요. 확실히 흡수율이 중요하다 보니 이런 기기들도 <laughs> 나오고.
예. <laughs> 예. 그리고 피부 건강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신다면 실제로는 콜라겐을 영양소로도 섭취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에요. 많이들 알고 계신데요. 그 돼지 껍데기, 그리고 닭발, 샥스핀 등이 콜라겐이 많다고 알려져 있어요.
그럼 매일매일 식단에 돼지 껍데기랑 막 샥스핀이랑 이런 거를 마구마구 막 많이 많이 먹으면 피부가 탱탱해지겠네요.
피부까지 충분히 흡수되는 만큼 그 음식들을 드시, 드신다면 사실은 살이 엄청 찌시겠죠. <laughs> 최근에는 콜라겐을 피부에까지 흡수가 되기 쉽게 저분자 콜라겐으로 가공이 된 영양 보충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 중요한 건 체내 흡수율인 거죠. 얼굴뿐만 아니라 인체 전체 내에 그 흡수가 되기 때문에요. 그 보다 근본적인 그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. 아무래도 화장품과 같이 쓰면 시너지 효과로 피부 보습에 더 도움이 되겠죠.
생각보다 괜찮네요. <laughs> 약간 과일 주스 같기도 하고.
<laughs>
바르고 먹고 마시면 예뻐지는 콜라겐. 피부 속까지 전달되는 저분자 콜라겐으로 올봄 탱탱하고 촉촉한 건강 피부로 거듭나세요.